로마서 14장 17절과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신앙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기서 바울이 하는 말은 명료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나 죽으나 곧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다 달라도, 우리의 신념이 다 달라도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사는 것은 동일하기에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먹는 것도 찬양하는 것도 예산을 세우는 것도 가르치는 것도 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에 사는 방식, 죽는 방식, 먹는 방식, 찬양하는 방식, 예산을 나누는 방식, 가르치는 방식이 다 달라도 우리는 동일하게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신앙의 중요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신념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를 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정말로 하나님의 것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의 신념이 신앙을 방해한다면, 우리의 신념이 우리의 신앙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면 신앙을 위해 신념을 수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되지 않는다면요, 과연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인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주의 것이 되는 것일까? 로마서 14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구속사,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를 사탄에게서 구속하기 위한 것, 또는 우리를 사탄에게서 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복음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소유가 됩니다.